한번 맛볼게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. <laughs> 하여간에 이 LDL 콜레스테롤과 그리고 중성지방이 한 가지만 <laughs> 여러분의 따뜻한 글 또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나 왜 이러지? 채로 부을 건데 일단 깔때기를 좀 사용해 볼게요. 그래서 간이 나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네 번째는요. <coughs> 여러분, 통증이 심할 때는 진통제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만성적인 <laughs> 근본적인 통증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가 <laughs> 필요합니다. 한번 어떡해, 어떡해, <gasps> 다 묻었어, 다 묻었어. 이거 아크릴 물감인데 이거 빠질까? 이렇게 많이 실수를 했는지 아무도 모르시겠지? <laughs> 자, 완성됐습니다. 컬러는 two 컬러예요. 인디고 퍼플. 짜잔. 오트밀. 하나하나 새기는 마음으로 A.
<laughs> 이거 해줘야 돼, 시작. 아, 근데 좀 멀다.
안녕하세요. 라이프스타일 닥터 정라레입니다. 여러분, 오늘로써 정라레 시즌 1을 마무리합니다. 올해 1월 1일부터 찍기 시작한 영상이 오늘로써 딱 100편이 되었는데요. 제가 서툴러서 그동안 실수 참 많이 했는데 편집을 잘해주셔서 여러분들 모르셨죠? 그동안 이제 궁금하셔서 댓글로 남겨주신 내용들 제가 다 캡처해서 정리하고 있는데요. 올해는 데이터를 돌려보니까 피부 건강에 관한 질문이 가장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2020년도 시즌2에서는요, 건강함으로 빛을 발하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거고요. 이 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들도 하나씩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 시즌1에서는 주로 논문만 간추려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시즌2에서는 좋은 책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음식 외에 또 다양한 라이프 레시피를 담아볼게요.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따뜻한 댓글, 또 구독과 좋아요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르시죠? 영상 한 편만 보면 굉장히 항상 부족하고 아쉬운 점이 많지만 여러 영상을 걸쳐서 발전하는 모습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주는 쉬고 1월 둘째 주부터 시즌2를 이어갈게요.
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